티모, 그리고 너까지.
가보자고.
지배한다.
리븐이네.
털가죽엔 놀랄 만큼 불이 잘 붙.
혹시라도 제 방송을 오늘 처음 알아서 처음 오신 분들, 아, 이 사람 방송은 진짜 내가 티모를, 아마 제 방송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저처럼 티모하는 사람 처음 볼 거예요.
정글과 난
왜냐면 이쪽에서는 제가 선구자라서 뭐 티모 유명한 사람들 딴 분들도 계시지만, 자, 그래도 세계 랭킹 이 위니까 음. 하, 언제 챌린저 찍어본 후 티모로 어느 세월에 한 십 년 동안 롤 계속하면 챌린저는 찍나? 아무튼간에 여기서 우리 팀 두드려 맞고 있는데, 아무튼간에 아, 좀 많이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도 있으니까 거기 상대법 제가 다 올려놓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늘은 뭔가 텐션이 조금 낮아가지고 좀 피곤해. 음. 피곤하긴 해도 게임은 뭐 그럭저럭 잘 되니까.
퍼스트 블러드.
다음은 누구 차례지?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이.
우리 팀 퍼블 따였네. 이번 판도 내가 내가 찢어야 되나? 일단 리븐이라서 top은 무조건 이겼거든요. 질 수가 없어 리븐한테는. 먹으러 올 때 때리고 난 씨에스 챙기고
이건 매우 사적인 복수다.
한 대 더 맞을래? 방패 사왔네요.
내가 최후의 정찰대원이다.
일단 리븐 상대로는 E를 찍는 친구랑 Q를 찍는 친구가 있는데 저 친구 뭐 찍었는지 아직 안 보여줘가지고 E 찍었네요. 아무래도 좀 많이 맞는다 싶으면 저렇게 스킬 쓰지.
살의 본능이 깨어난다.
먹으러 올 때마다 맞아야지. 그 공짜로 씨에스 먹을 생각하지 마세요. 육체적 고통을 대가로 지불하란 말이야.
난장판이 펼쳐지겠군.
한 대 맞으시고요. 저 Q 스킬 끄트머리로 먹을락하는 얌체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때려주면 돼요 그냥. 그리고 배리어가 이 스킬이 쿨 타임이 좀 길어져서 마냥 맞을 때마다 계속 쓰지는 못할 거란 말이야 리븐도.
무자비한 킬러의 본능.
아무래도 저 친구가 배리어 쓰는 시간보다 내가 두들겨 패는 시간이 더 기니까.
자, 안쪽으로 살짝 파고드는 척하면서 들어가진 않아요. 어차피 못 잡아요 저거 지금. 리븐이 가만히 서 있을 때 티모가 풀콤보를 쳐넣는다고 해도 지금 공속도 안 나오고 딜도 안 나오기 때문에 잡는데 좀 힘들어.
혼자 죽진 않는다.
어. 리븐이 계속해서 뭐 하려고 할 때마다 티모한테 두드려 맞을 때 그때가 킬각이 잘 나와. 같이 싸워야 돼. 서로 상호, 상호작용이 있어야 돼. 이런 식으로 한 대 한 대 툭툭툭툭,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직공 터지고 한 대 더.
학살은 내게 맡겨라.
너 킬각인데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 밀게요. 밑에는 다 터지고 있죠? 익숙해요 이제.
살아있는 순간을 만끽해라.
난 밑에가 터져도 괜찮으니까 제발 오픈만 안 했으면 좋겠어. 아니 어떻게 bottom에서 다 터져도 버텨다 보면은 언젠가는 킬각이 나오고 제압골도 먹어가면서 아이템 한 개씩 나오고 비벼질 수 있는 각이 나오기 마련인데 난 그게 너무 안타깝다 이 말이지.
전투는 이 티모가 지배한다.
자, 그리고 라인 당겨지니까 리븐 템 사왔죠? 안 싸워요. 지금 피도 내가 더 없고 아무리 상성 차이로 내가 유리하긴 하지만 레벨이 내가 더 높은 것도 아니고 굳이 싸워줄 필요 없어. 여기서 내가 죽잖아 싸워서? 그러면 라인 이거 큰 거 다 꼬라박히는 거야. 채굴까지 당하고. 그래도 때릴 땐 때려야지. 음. 때릴 수 있을 땐 때리는 게 좋다. Q skill 빠졌죠?
이제 봐주지 않는다.
두 타까지 빠지면 때릴 수 있는 타이밍. 지금 Q 안 써가지고 쿨 타임 돌았고 Q 한 번 빠지고 두 번 빠지고 세 번 빠지고
조준, 발사, 재장전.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너 스턴 빠졌잖아. 미쳤니? 자, 저게 리븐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딜교하는 안 좋은 패턴.
넌 이미 중독되어 있다.
라인 당겨지는데 저런 식으로 피를 깎여주면 킬각 나오는 거지. 그냥 티모한테 뒤지는 거예요 그냥.
휴식은 사치다.
자, 우린 급할 거 없습니다. 상대방 정글 그브 씨에스 앞서고 있고. 자,
아파도 참아.
육 렙 찍고 한번 싸우자. 못 먹게 해야지. 마 먹고 싶나? 먹고 싶으면 앞으로 나오든가. 큰 거 먹으러 올 수도 있는데 오면 죽는 거야 쟤는. 죽었죠?
영원히 잠들게.
나도 착한 아이였다.
잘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나는 라인전에서 져본 적이 없는 사람이야.
전우의 목숨을 앗아간 대가다.
정글 개입이 아무리 심해도 난 이 대 일로 다 씹어 먹어주기 때문에 우리 팀 멘탈만 정상이라면 언제든지 비빌 수 있는 기회를 마련을 해준다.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중요치 않다.
<laughs> 인장질 상탕시 너무 좋아요.
이번 느낌이 간다.
아, 얘 확인하러 오나? 아, 뭔가 무빙이 좀 쎄했는데 까비. 아, 뭔가 있을 것 같긴 했는데 여기 와드였나봐. 어. 자, 한 번만 받아 먹어라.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큰 거 받아 먹으면 아트도 이득이거든 이거는. 자, 가봅시다.
힘듦은 늘 처절하다.
라인 복귀 빠르죠? 신발 샀으니까 내가. 리븐은 절대로 팀으로 이길 수가 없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Nice.
더블 킬.
전우를 위한 복수다.
르블랑 확인하고, 우리 팀이 킬을 따고 나서 가장 안 좋은 상황이 뭐냐면 상대방 남아있는 애들을 확인을 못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연달아서 제압되는 게 가장 안 좋은 상황인데 그런 거 확인해주면 좋습니다.
좀 아플 거다.
우린 여유가 있잖아. 왜냐, 우린 티모니까.
여긴 내 땅이다.
자, 그리고 와드 한번 하고.
크기엔 책임이 따르는 법.
먹으러 오고 싶어? 난 너가 먹게 가만히 안 냅둘 건데? 건방지네? 그리고 지금 아트가 욕먹고 있어서 그부가 top이면 이득이야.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한 대 때리고 두 대 때리고. 리븐 지금 억장 와르르 맨션 무너진다. 억장 무너지거든. 먹으러 올 수밖에 없지. 왜?
아무 느낌 없다.
놓치면 개 손해니까.
걸렸구나.
잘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절대 정을 주지 마라.
내가 바로 티모다.
나이스. 또 더블 킬이죠. 백날 와봐라. 너네 내가 템 나올 때마다 계속 잡아줄게. 백날 와봐. 나 하나 죽고 얘 둘 다 죽으면은 지금 방금 리븐 씨에스 다 꼬라박혔고 이거 라인 내 쪽으로 땡겨지거든요 다시. 그리고 리븐이 이제 곧 텔 쿨 타임이 돌 때야. 아까 썼을, 썼을 때 시간 대충 감안해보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bottom 지금 개 터지고 있죠. 그분 죽었으니까.
살아남기 힘들게.
이러면 이제 상대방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냐. 아, 정글 차이. 정글 차이가 아닌데 말이지. top 차이인데. top 차이 때문에 정글이 와서 아무것도 못하잖아. 그분은 와서 해줄 거 다 해줬어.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그분 스킬도 정상적으로 썼고 다만 상성이 너무 안 좋았을 뿐. 티모 실명 맞으면은 그분 평타 못 때려. 거기에다가 스킬 피할 수 있어.
순수의 시대는 갔다.
그분 한 번 더 위로 온다고? 와보세요. 나 이제 라인 얼리고 인성질 할 거예요. 버섯 깔아놓고.
다음은 누구 차례지?
뭐 친구 데리고 왔어? 무빙이 좀 경쾌하다. 허허, 리븐님 무빙이 좀 많이 경쾌해.
끈기.
어디 갔어? top을 안 오니? 아트까지 top으로 와서 와드 해주고.
이건 매우 사적인 복수다.
일로와봐. 나 이제 점멸 돌았고. 리븐이 플을 언제 썼냐면 칠 분. 그러면은 십이 분 풀이거든요. 아직 플 없어 리븐.
달의 본능이 깨어난다.
르블랑이 top으로 올라오고. 올라올 거야. 완두콩 먹는 거 보면 올라올 수밖에 없어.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리븐 플래시 삼십 초 남았고 저 기다렸다가 르블랑이랑 같이 올 거거든요. 자, 이 미친놈들이.
신속하게!
소나가 왜 여기 있어? 소나 top.
이 속으로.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이거 가까이 안 가요. 여기 친구들 존나 이빠이 불렀어요. 지금 미쳤어 얘. 어? 개쩔어요. 티모 하나 작겠답시고 지금 파티 열렸는데 티모 얼굴 비쳤으니까 얘들 아직도 여기 체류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내려갔죠? 내려간 거 확인됐으면 잡으러 갑니다.
사람들은 정적을 몰라.
근데 그부가 아직 안 보였어. 그부 면상이 보여야 돼.
무슨 일이 벌어져도 다 알 수 있어.
이런 건 바로바로 빼주는 게 좋습니다. 왜? 내가 방금 계산했잖아. 리븐 플래시 있는 거. 그분 면상이 안 보였는데 이쪽에 있죠? 음.
근데 리븐 잡는 데는 어차피 플래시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쫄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그브 top으로 와있는 동안 미드에서 또 터지고, 리븐은 팀으로 일 대일 절대로 이길 수 없고, 플래시 궁 쓰고 평캠 백날 갈겨봐. 절대로 못 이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장판이 펼쳐지겠군.
야, 다이브 함 칠래?
지원군 따위 오지 않는다.
얘네들 다이브 준비하고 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대일로 포탑 끼고 이기는 방법 전격 강의 들어갑니다.
전장의 비명소리가 가득하겠지.
리븐 직관거 확인.
비겁한 변명입니다.
미는데 리븐이 텔을 top으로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는데, 쓸 때는 그 위치 항상 조심하고 뒤로 돌아서 오고 있을 수도 있어요.
고마운 걱정입니다. 털가죽엔 놀랄 만큼 불이 잘 붙지.
그브 미드. 오케이, 채굴 좀 하자. 나 채굴을 못했어.
전장의 지배자.
미니언 엉아들 채굴을 해주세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무자비한 킬러의 경사.
제압되었습니다.
정글과 난 하나다.
나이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각보다 살짝 살짝 느렸네. 살짝. 조금 더 빠를 줄 알았는데 우리 팀 오고 있어가지고. 그래도 우리 팀이 채굴 마무리 지었고, 글로벌 골드 차이는 벌릴 수 있는 거 벌렸고, 녹턴이 잘 컸고 아트 잘 컸고, 아트랑 녹턴 잘 크면 답 없는 거야 이 게임은. 저쪽에는 르블랑 티모 일 대일 못 이기거든요 어차피. 르블랑이 티모를 왜 못 이기냐, 원콤을 내야 돼. 근데 궁극기를 쓰고 백날 패봤자 티모 원콤 못 내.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이.
원콤 내겠답시고 계속 남아가지고 더블유 안 타고 Q 인장 던지고 막 사슬 던지고 그러잖아. 티모한테 직공 터지고 뚝배기 날라갑니다.
내가 최후의 정글보인다.
그게 현실이야. 나이스. 용 뺏었고 top으로 가줍니다. 지금 bottom이 좀 위태위태한데 bottom을 내가 좀 받쳐줘야 돼 이럴 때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투는 이 티모가 해야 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휴식은 사치다.
아까비. 평타 한 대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르블랑 이런다니까. 앞으로 더블유 쓰면 죽는 거야 그냥.
두려움에
어, 야야야야야야, 집 갔구나.
한때는 나도 착한 아이였다.
잘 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야, 너무 아까운데? 죽나? 안 죽네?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더블 킬.
나이스.
중요치 않다.
죽었네. 이것은 개꿀. 와볼래?
인내와 끈기. 동제 듣진 않는다.
잘 가요. 뭐하는 인간이야 이거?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적당히 던져야지 리븐님. 이게 리븐이 티모한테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이유 중 하나예요. 이유가 하나밖에 있겠어? 여러가지 이유 때문에 티모를 절대로 못 이겨요.
이 처절하다.
그리고 저 블루는 녹턴 먹게 냅두고, 녹턴도 먹고 좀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저 뒤에 한번 봐줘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글 속으로. 크기엔 책임이 따르는 법.
잡았다. 아이씨, 이게 문제.
버섯 하나, 시체 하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가만히 있어도 영웅되는
어? 못 넘어가나? <laughs> 아이고야.
인내와 끈기.
뭐나?
절대 정을 주지 마라.
어씨. 아, 나 너무 아깝다. 그래도 bottom 갉아먹으니까. <laughs> 방금 거리가 너무 가까웠고 슬로우 걸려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W passive만 있었으면 무빙 쳐서 살았을 텐데. 방금 열로 날라와서 내가 벽 쪽으로 붙으면서 열로 살짝 틀었다가 열로 갔으면 살았는데 그거 조금 아깝고. 네, 지금 게임이 이만큼이나 흔들려 있기 때문에 top 봐봐요. 지금 벌써 구 킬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징크스 백날 잘 커봤자 티모랑 마다이 하면 절대로 못 이겨요.
덩치가 크면
거리 조절 백날 해봐. 난 버섯 없는 곳에서는 안 싸워줄 거거든. 저런 애들 거리 조절하는 애들 패는 방법 팁 하나 드릴게요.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평큐평으로 먼저 들어가지 말고 버섯 밟으면 그때 들어가세요. 내가 뭐?
순수의 시대는 갔다.
나미가 날 따라댕긴다고?
학살은 내게 맡겨라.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음, 리븐은 죽었다. 넌 이미 죽어있다. 단지 깨닫지 못했을 뿐.
처치했습니다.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이 차 밀면 돼.
살아있는 순간을 만끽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가자. 나미궁 있으면 무조건 한타야. 대승이야, 대승. 녹턴궁 돌았고. 녹턴아 가자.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뭐야 이 새끼. 와, 대단한 녀석 보소.
오지 않는다. 수리가 필요하다.
난 용이 먹고 싶었을 뿐. 템 뽑고 바로 갈게요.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처럼 하려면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거, 존야를 먼저 띄우면 안 돼요.
비겁한 변명입니다.
존야를 먼저 띄우면 딜이 안 나와. 어, 데미지가 안 나와요. 차라리 초시계 사세요. 초시계랑 솔직히 이거 팔목 보호대 하나만 있으면 존야 완성품 없어도 별 차이 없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정글과 난 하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먹으면 안 되냐? 먹자.
티모 대리의 경계를 벗어날 수 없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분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최후의 전투를
응, 실명?
더블 킬.
이게 리븐이 팀으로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이유 중 하나지.
정신없을 거다.
버섯 깔고.
전투는 이 티모가 지배한다.
르블랑이 미하긴 한데. 뭐야, 여기 큰 거 왜 없냐? 이빨 빠져있네.
티모 대리
아, 솔직히 이백 원이 좀 아쉽긴 해. 이거 큰 거 있었으면 이거 다 먹고 이거 뽑으려고 했는데. 뭐 우리는 반지 팔아가지고 존야 사면 되니까. 자, 존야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이것만 있었다면 많은 주민을 지킬 수 있었을 텐데.
다음 바론 싸움 때도 존야 한 번 더 활용할 수 있죠. 이러면 무조건 존야는 삼 코어째야. 삼 코어째. 가장 필요한 코어템은 뭐냐면 첫째 리안드리, 둘째 내셔.
휴식은 법이다.
아이고, 너 버섯을 무지하게 좋아하는구나. 하나 더 있다 거기. <laughs> 야,
한때는 나도 착한 아이였다.
버섯 진짜 무지하게 좋아한다 저 친구.
전장의 비명소리가 가득하겠지.
일단 시야 먹고.
이제 봐주지 않는다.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중요치 않다.
상대팀이 버섯을 다 좋아하네. 음, 이러면 이제 버섯 장사 흥하는 거지. 버섯 맛집이에요. 아트록스가 밑에 있으니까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소나 궁만 조심하면 되겠다 이거는. 솔직히 소나 궁 안 맞고 프리딜하면 내가 다 녹이는 구도거든.
처벌하고
나이스. 이러면 질 수가 없죠. 응, 실명.
학살 중입니다.
거기엔 책임이 따르는 법.
징크스님, 너도 한번 죽자. 잘 가요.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조금 대장전.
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승리! 자, 이렇게 오랜만에 리븐 상대였는데 사람들이 내 유튜브 채널도 그렇고 리븐 상대법을 굉장히 많이 보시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리븐을 제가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 영상 또한 올라갈 것이고, 어, 지금 보고 계신 분들도 있겠죠 물론. 자, 십삼 킬 사 데스 삼 어시 S 마이너스 랭크의 딜량은 한 이 등? 일 등? <laughs> 뭐야 이거. 나 왜 이렇게 많이 넣었냐. 일 등. 이렇게, 어, 룬은 무조건 저는 집중 공격 들고요. 어, 데미지 이렇게 나오고, 아이템 핵심 삼 코어. 솔직히 뭐 핵심 코어는 두 개인데 뭐 요거까지 있으면 한타가 좀 강력해진다는 사실 그렇게 알 수 있었고, 일단은 뭐 이렇게 리븐 상대법 끝마무리 지었고, 그럼 다음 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동.